안녕하세요. 테일 언니예요. 겨울을 맞아서 이 착한 구두에서 쇼핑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가 홈페이지고 FW 슈즈라는 카테고리가 있네요. 와, 진짜 싸다. 지하상가에서 45,000원 주고 샀는데 19,900원이에요? 이 너무 싼 거 아닙니까? 게다가 소재화요? 아, 자체 공장에서 만들어서 순수 제작 서비스 비용으로만 운영이 됩니다. 봅시다 봅시다. 진짜 딱 요새 유행하는 디자인이구만. 와! 무게, 뒷굽 높이, 앞굽 높이, 발볼. 오, 발볼도 알려주네? 이건 되게 좋다. 그래, 이렇게 미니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 구부 팬츠에 입어도 예쁘고 나는 스웨이드는 있으니까 레더로 담아보겠어. 이제 롱부츠를 하나 사봐야겠지? 와, 여기는 부츠가 다 20,000원이네? 오, 기모 안감 부츠 종류도 엄청 많네. 이게 지금 광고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A급 라텍스 소재. 예쁘다. 팬츠나 H라인 스커트에 강추드립니다. 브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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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루 입기 편할 것 같다. 너로 정했다! 브라운! 롱부츠 이렇게 해서 3개 고를까? 기모 안감 knee-high 롱부츠. 근데 롱부츠는 기모 안감 사면 다리 두꺼워 보이잖아. 별로 다리 안 두꺼워 보이네? 신기하다. 나도 사고 싶어. 제 거 언제 돼요? 별로 안 예쁘다. 개뿔 장화핏인데? 여기 부분 너무 뜨잖아요. 넌 패스. 이게 그나마 낫네. 기모 안감이니까 따뜻하겠지? 오, 세상에. <gasps> 와, 완전 뜨시겠다. 사람들이 다 안 흘러내리고 다리가 날씬해 보인대요. 후기에. 컬러가 몇 개 없는 게 좀 아쉽. 오, 푹신한 쿠션감. 베이직한 디자인이 많네요. 그냥 두루두루 아무데나 걸치기 좋은. 아, 이건 진짜 예쁘다. 어머, 어머, 예쁘다. 버건디는 살짝 고추장 색깔인데? 어, 귀여워. 어, 나 카키. 아, 스트레스 받아. 버건디도 귀엽네. 어쩔 수 없지. 빨간색 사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주문을 넣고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일 언니예요. 요새 날이 너무 추워졌죠? 오늘은 이런 추운 날에 어울리는 겨울 슈즈 하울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짜잔! 여러분들이 착한 구두를 가장 많이 이용한다고 하길래 제가 한번 이용해봤어요. 오후 3시에 제가 입금을 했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배송이 왔더라고요. 진짜 24시간도 안 걸렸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심사숙고해서 고른 부츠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 롱부츠인데요. 요새 제가 푹 빠진 스타일링이 미니스커트나 이런 짧은 기장감의 원피스에 이런 롱부츠를 매치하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한 무릎 정도 오는 길이감인 것 같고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굽은 한 7, 8cm? 였던 것 같아요. 앞굽은 이렇게 둥근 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 냄새는 좀 고약해요. <clears throat> 본드 냄새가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바닥은 미끄럽지 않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굽이 뭔가 마감이 대담한 느낌? 여기가 잘리다가 말았네요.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해요. <clears throat> 2, 3일은 바깥에다가 널어놔야 될 것 같아. 박음질은 나쁘지 않고 이거는 재질 특성상 먼지가 달라붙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또 흘러내리지 않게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요. 안쪽은 이렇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부들부들해요. 되게 따뜻할 것 같아. 짜란! 그리고 안쪽 깊숙이까지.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신을 수 있고, 이 털이 너무 과하게 들어가 있으면 다리가 통통해 보이잖아요. 근데 딱 적당하게 얇으면서도 부들부들하게 들어가 있어서 한겨울에 날씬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냄새가 <laughs> 진짜 너무 <laughs> 말을 못할 정도로 고약하다. 어우. 저는 이 롱부츠를 아이보리 니트 원피스에다가 매치를 해봤는데요. 저한테는 기장이 조금 짧아서 안쪽에 레더 스커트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편안하게 후디나 저런 니트에 데일리하게 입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사실 롱부츠가. 치마나 원피스 말고도 또 이런 청바지 위에 덧대어서 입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럼 좀 더 이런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은 지퍼가 없어서 신고 벗기가 좀 불편하네. 저는 240 사이즈를 시켰는데 정 사이즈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착용감은 생각보다 편해요. 굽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정감 있게 신고 다닐 수 있고 기모가 들은 느낌이 거의 안 날 정도로 신었을 때 다리가 날씬해 보이네요. 근데 이 폼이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은 조금 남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요 레더힐입니다. 사실은 제가 갖고 있는 삭스힐이 있었거든요. 지하상가에서 5만 원을 주고 샀는데 과연 요 10,000원대 착한 구두와 지하상가 5만 원짜리 삭스힐이 얼마나 다를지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 요거는 사용감이 되게 엄청나죠. 본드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마감이 단단하게 되어 있고 안쪽에 쿠션이 누르면은 폭폭 들어갈 정도의 쿠션감이 있고 또 이거는 made in Korea입니다. 굽은 이렇게 둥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착한 구두는 본드가 살짝씩 보여요. 근데 굽은 제가 가진 삭스힐보다 예쁜 것 같아요. 살짝 각지게 되어 있어서 옆면이 훨씬 세련됐고 굽에도 나뭇결 무늬 이런 포인트가 되어 있고 이런 stitching이 좀 더 멋스럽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옷을 입었을 때. 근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stitching이 짝짝이에요. 요건 이 중앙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가다가 하나로 합쳐졌다가 다시 이렇게 중앙으로 가는 불량인 것 같네요. 또 위쪽이 살짝 울어요. 엄청 빠르게 <laughs> 마감한 느낌? 지퍼는 엄청 부드럽네요. 발목을 착 감싸는 느낌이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치만 불량품이 배송된 건 조금 아쉬운? 여기도 신발 밑쪽이 미끄럼 방지 처리가 잘 되어 있고 근데 이거는 cushioning이 거의 없어서 오래 신으면 조금 딱딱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부츠 같은 경우에는 뭐 청바지와 입어도 예쁘고 원피스와 입어도 예쁘고 어떤 옷에 입어도 어울리는 만능 부츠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요건 앞쪽이 살짝 이렇게 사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요. 옆모습은 딱 요새 유행하는 트렌디한 디자인. 다음은 브라운 삭스힐입니다. 제가 원래는 요 스틸레토 힐을 잘 안 신어요. 오래 신으면 발이 아파가지고 또 두루두루 못 신는 컬러는 잘 안 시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신발이 거의 블랙밖에 없는데 브라운 컬러를 도전을 해봤어요. 같은 스웨이드 재질이고 보시면 앞쪽 코가 이렇게 뾰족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부츠랑 비슷하게 앞쪽에 이렇게 stitching이 되어 있고 다른 점은 요 목 부분이 되게 얇아요. 이렇게 푹 처질 만큼. 처음에 배송이 <laughs> 이렇게 와서 너무 깜짝 놀랐어. 근데 뭐 박음질이 그렇게 나쁘진 않고 완전 양말 느낌에다가 이거는 막 그렇게 본드가 티가 많이 나진 않는데 놀란 게 뭐냐면 <laughs> 이 굽이 살짝 한쪽이 얼짱각도로 붙어있더라고요. <laughs> 여기 뭐야? 이것도 불량이네요. 제가 지금 신발을 4켤레 시켰는데 그중에 2켤레가 지금 불량이에요. 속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앞쪽에 박음질은 제대로 잘 되어 있고 이런 브라운 슈즈는 같은 웜 톤의 아이보리나 브라운 컬러의 옷을 입어도 되게 이쁘고요. 은근히 핑크나 이런 레드 계열 옷이랑도 잘 어울려요. 이게 막 엄청 튀는 브라운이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브라운이어서 여러 옷이랑 두루두루 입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퍼가 없어요. 그래서 신고 벗을 때 살짝 불편하고 뭔가 잘 늘어날 것 같아. 그리고 인터넷에 후기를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 사이즈 up해서 주문하라고 245 사이즈를 시켰는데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신었을 때 생각보다 이런 부츠처럼 목을 잡아주진 않아요. 대신 착용감은 엄청 편해요. 그치만 신고 벗을 때 너무 불편하고 빨리 늘어날 것 같아. 이 굽이 살짝 흔들리는 느낌? 뭔가 단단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 다음은 여기서 시킨 뮬인데요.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려고 주문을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약간 톤 다운된 레드에 금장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단화 느낌이어서 뭐 원피스에도 어울리고 아니면 정장에 받쳐 입어도 어울리고 청바지 밑에 포인트로 해서 신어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지금 시킨 것들은 데일리로 입기에 손색이 없는 것들이에요. 아, 근데 본드 냄새가 약간 안 걸릴 것 같아. 이 제품은 안쪽에 쿠션감이 진짜 대박이에요. 말랑말랑해, 완전. 평이 진짜 좋더라고. 스웨이드 재질인데 두께가 되게 얇아서 뭔가 신은 듯 안 신은 듯 그런 느낌이고 신었을 때 생각보다 그런 싼 느낌이 절대 안 나. 이게 13,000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쉬운 건 가까이서 보면 이게 그 느낌 밑창이 딱 그래요. 진짜 말랑말랑해 그냥. 그리고 이게 제가 잠깐 신었는데도 이 주름이 잡히더라고요. 워낙에 얇은 재질이라 그런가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 원래 그런 크록스같이 실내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신발을 되게 선호하실 것 같고, 이런 앞쪽에 살짝 둥근 듯 하면서도 스퀘어 마감이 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런 레드 컬러 같은 경우는 흔히들 레페토 발레 슈즈 아시죠? 그 레페토 플랫 슈즈처럼 뭐 그런 청바지나 아니면 일반 정장에 또 포인트 컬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막 튀는 촌스러운 레드가 아니라 톤 다운된 차분한 레드여가지고 데일리템입니다. 완전 강추. 본드 같은 경우는 티가 그렇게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착한 구두에서 구매한 겨울 신발을 하울을 해봤는데요. 이게 2만 원대, 10,000원 후반대, 10,000원 후반대, 10,000원 초반대거든요. 디자인도 트렌디하고 요새 유행하는 디자인이잖아요. 일단 4개 중에 2개가 불량품이 왔고, 이게 신발이 되게 중요한 게 잘못하면 진짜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워낙에 배송이 빠르니까 뭐 빠른 교환이 가능하겠지만 진작에 제대로 된 상품을 줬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전체적인 착화감은 다 나쁘지 않았어요. 얘도 편했고 얘도 편했고 다 편했지만 이 두 신발, 레더 재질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본드 냄새가 진짜 심해서 지금까지도 약간 목이 조금 아픈? 착한 구두라고 했으나 가격은 착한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안녕!